아 근데 아 이거를 아 근데 에이피 트위치가 되냐? 아 그 새끼 도대체 에이피 트위치를 어떻게 점수 올리는 거야? 한번 그러면 근데 빌드를 한 번만 우리가 확인을 한번 해보죠. 그 빌드에 대해 한번 연구 한번 해보자. 일단 이 사람, 이 사람이 아닌데 에이피 트위치 정글 하는 사람이 이 사람인데 이걸로 어떻게 이기는 거야 도대체? 이게 어떻게 이겨지지? 아니 그러니까 에이피 트위치가 딜이 나오는 거 알아요 형님들. 근데 이게 정글로 본캐에서 이게 이렇게 이기는 게 말이 돼? 다이아일 칠십오 점이야. 신화템도 아예 안 가 형님들. 아 너무 신기하지 않아 형님들? 이게 개씨발 말이 되냐고 이게. 좋았다 형님들. 오늘 뉴메타 연구소 정했네요. 노선 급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트위터가 아니고 트위치. 자 형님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뉴메타 연구소는 트위터가 아니고 트위치. 근데 이게 존나 소름인 게 뭐냐면 가장 최근에 이긴 판이 저랑 승리한 판인데 아니 상대 조합이 뭐 말파, 바드, 판테온인데도 점멸 안 들어요. 진짜 그것 때문에 답답해 죽을 뻔했는데 어쨌든 굉장히 신기한 빌드라서 신화템도 아예 안 가고 요거 빌드를 한번 우리가 그대로 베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룬은 어, 이런 식으로 들고 스킬 선마 순서는 어, E 선마 그 다음에 Q 선마인 것 같아요. E 선마 다음 Q 선마. 헛!
후루루루루루 차차차차니니니니니 나나나나나나.
아이 그거 좀 그만 시켜. 호로로 차차차니니나나나나나. 자 가보자. 자 근데 오늘 뉴메타 연구소는 어 본캐 솔랭에서 만난 의문의 에이피 트위치 장인 그 사람 빌드를 그대로 베껴서 해보는 컨닝 메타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엘사 티리비.
오케이, 이런 식으로 딜 좀 넣고. 그리고 지금은 이게 터트리는 데미지가 별로 안 센 게 지금은 그 주문력이 없어서 적응형 능력치가 에이디로 가요. 그래서 그냥 일반 트위치 원딜이랑 똑같습니다. 딜 같은 경우는. 아 이거 이런 걸 어떻게 도는 거야 님들 답답해가지고. 아니 근데 나보다 솔랭 점수가 더 높은 게 화가 나 이걸로. 아니 솔랭 점수가 지금 거의 마스터 승격전이에요 이분이. 우와, 와 거짓말인 줄 알았어 진짜로.
날 따라오는 게.
은신해서 아 이게 이거는 이런 거를 탈진 써서 잡나 보다 형님들. 그렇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낚시해서 잡는 거야. 오, 요런 것 때문에 탈진을 드나 보네요. 그라샤. 연막도 빠지고 E도 빠졌으면 요거는 이제 죽어야지, 그죠? 오케이! 네, 이런 식으로. 어, 근데 탈진 좀 느낌 있네요, 형님들. 이거 뉴메타 연구소에 나중에 좀 접목시켜 볼게요. 나도 탈진 드는 정글 이런 거 해봐야겠다. 어, 또 이렇게 또 일반인 분들한테 배움을 얻어가니. 아니, bottom은 미친놈들이 세트 대 세트 판테온이었어, 형님들. 실화냐? 그렇지, 이렇게 약간 깜놀딜? 깜놀딜.
아! 아! 어떻게 안 돼, 안 되냐? 새끼야! 그리고 이제 신화 아이템 안 가고 첫 코어는 무조건 내셔. 저도 내셔. 그대로 따라해봅니다. 와, 이제 jungling 빠르네. 천천히 터뜨릴게요. 지금! 그렇지! 이런, 이런 대데미지인 거지, 대데미지.
사 엘에스
그렇지. 그렇지, 좋았다.
가엔나 키리히
그렇지. 어, 야, 에이디, 야, 에이디 트위치 정글보다 훨씬 난데? 아, 이건 안 하는 게 좋겠네요, 님들. 두 개 먹다 뒤지겠다. 천천히. 탈진 걸고, 독댐 쌓고, 터트리고!
사 엘사 키리히
어, 근데 왜 이번엔 별로 안 들어갔지? 이게 뭐, 이게 뭐, 기준이 있나?
집중하세요.
나이스. 그리고 내셔의 이빨이 예전에도 주문력이 이렇게 높았는지 몰랐는데 주문력이 지금 백이야, 백 형님들. 이거 무조건 가야겠네. 나이스, 우리 팀. 와, 독데미지 봐. 우와, 씨발, 이거 뭐야. 어, 시원하네. 아니, jungling 속도 뭐야? jungling 되게 잘 돌잖아. 그럴 수 있어요, 충분히. 천인데 천? 이거 한 판만 더 해봅시다. 이거 한 판만 더 해봐. 연구 가치 있다, 이거. 한 판만 더 해봅시다. 후루루 차차차니니나나나나나. 자, 일단 그리고 트위치 형님들 약간 국룰이죠? 예, 이렙갱 솔직히 국룰이긴 해요. 이렙갱 바로 가주도록 할게요.
사 엘사 키리히
이래서 탈진 드네. 이래서 탈진 들어. 이게 탈진이 이렙궁을 이렙갱을 좀 극대화시켜주네요. 탈진 이렙갱은 너무 양아치 아니냐? 이게 장인분도 탈진만 들더라고. 어, 괜찮네요, 이게. Q 하면은 공속 증가 있으니까 요렇게. 전판에 제가 설명드렸지만 에이피 주문력을 일 순위로 올리는 게 중요해요. 약간 벌써 트위치한테 쫄아가지고 정신 못 차리죠? 터트리기! 아, 죽나 독댐 에이피 올렸는데? 아, 아깝고.
흔들리지 말아요.
그렇지. 마무리 좋고. 빡치게 하지 마세요. 빡치지 마세요. 빡치게 하지 마세요. 근데 왜 궁을 안 쓴가? 근데 뭐 딱히 뭐 쓸만한 상황이 없어가지고 일단 안 썼습니다, 아직은.
포트렉이라도 혹시 죽나? 레드 도게? 레드 도게? 레드 도게? 그렇지! 개사기 챔프. 엇! 마무리해주세요.
사 엘사
그렇지, 그러디, 고고디, 고고디. 엇!
라스리안 온디
오케이. 뭐 탈진 쓸 필요도 없구만. 지돌이 가는 중.
라스리안 온디.
컷! 죽었어. 독 때문에 죽었을걸? 아, 이거 내가 볼 텐데 이건 자랭해서 쓸만해. 안녕하세요. 멀리 못 가. 응? 살짝 이제 안 보이게 돌아서 더블 던지고 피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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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트리고 피웅. 이거지. 이케 에이피 트위치지. 개사기 면은 죽을 써요 얘네들이. 어? 하! 이지.
단판 이기면 천 개 키읔.
어? 이번 판 이기면 천 개요? 자, 님들 가보자. 일단 이거 자랭이니까 이 판은 좀 빡게 할게요. 이 판은 좀 빡게 맞게. 아, 님들 반갑습니다. 님들 오늘 여러분들 소개시켜드릴 거는 뉴메타 연구소 바로 트위터가 아니고 트위치. 에이피 트위치 정글 하게 된 계기는 이렇게 여기 짠! 여기 이렇게 영상에 나올 거예요, 형님들. 아까 제가 인트로 다 따놨기 때문에 어 여기 나가고 있죠, 지금? 우리 편집자가. 음, 좋고요. 설레답니다. 트위치 설레든 거 알제? 모르면 후구. 기본적으로 jungling이 잘 되려면 루난이 나와야 되잖아요, 형님들. 근데 에이피 트위치는 그런 거 없어요. 에 맛있다 후라이. 계란 후라이 맛있어. 너무 달다 계란 후라이. 아, 진짜 최선을 다했다. 어떻게 안 되냐? 아, 이게 우리 팀이 둘 다 일 렙이라 그죠? 아, 너무 아쉽네. 근데 라칸이 형님들 인간이 아니에요. 제가 라칸 지금 요즘에 본캐로 라칸 존나 하거든? 일 렙에 Q 찍었어. 저 사람이냐? 아니 일 렙에 무슨 일이 있을 줄 알고 W 찍어야지. 저거 말이 되냐? 이 말이 되는 부분이냐 이게?
컷! 아, 이거죠, 형님들. 예. 결국에는 통해. 왜냐면은 이게 저렙 단계에서 은신은 챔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상대가 충분히 방심할 만하지. 자, 이게 정말 엄청난 장점이에요. 예, 독템이 생각보다 세거든요? 예, 진중하게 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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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퓨. 좋았다. 그래, bottom에 세나 저딴 거 하면 죽여놔야지. 응? 자, 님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 빌드의 굉장히 특이한 점, 신화 아이템을 안 간다는 거. 나이스. 우리 볼리베? 볼리베. 어떻게 사람이 곰을 이기겠어? 저게 맞죠?
흔들리지 마라.
아까 풀 없어, 풀 빼놨거든요? 예. 컷! 어, 알이 또 있어. 씨, 뭐 이 새끼 불사조야 뭐야 이 새끼.
사 엘라 사.
그렇죠. 좋았다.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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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우. 이거지. 예, 독 데미지가 거의 뭐 삼사백 들어가거든요. 개사기 챔프. 이 친구들이 지금 나대는 이유가 핑크 와드 아까 들고 있었죠? 분명히 라인에 핑크를 박았을 거란 말이죠. 그럴 땐 어떻게 하느냐? 직선으로 가면 돼요. 직선갱 가면 돼. 탈진도 있어서 정신 못 차려요. 예. 컷! 예. 그냥 단순해. 인간들은 참. 보시면 이제 칠 렙부터는 그냥 jungling 괴물이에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진짜 막 칼날 부리고 뭐고 늑대고 뭐고 이 칠 렙부터는 그냥 녹습니다. 그냥 오 스택만 채워놔 주시면은 빵냐? 빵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수고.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고. 아, 아 근데 이번 판에도 안 간 거 있다니. 나 진짜 병신인가 봐. 암흑의 인장을 거의 코어템으로 가거든요? 그러니까 첫 기한에 암흑의 인장을 가요. 왜냐면은 주문력이 올라야 jungling이 돼서 암흑의 인장을 안 갔네. 그랬으면 지금 매자이 꽤 쌓였을 텐데. 더 집중해서 게임 해주셔야 됩니다. 예, 미드 제가 템이 좀 잘 나왔으니까 딜 좀 볼게요. 잉? 그렇지. 봤지, 형님도 데미지. 이거 봐봐. 터트리는 데미지가 미친놈이라니까 이거. 터트리는 데미지 미친놈이라. 천천히 천천히. 릴리아가 풀 쓸 거거든요? 그러면 마무리.
평화가 함께.
마무리 마무리. 터트리고 터트리고 터트리고. 아, 어쨌든 형님들 오늘 이렇게 어, 랭킹 일 등 ap 트위치 정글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 아마 제가 이거 숙련도가 좀 부족했기 때문에 지지 않았나 싶네요. 창 그냥 두 개 부러뜨려가지고 갈비뼈에 박아버리고 싶네 우리 팀.